배달 전문업체 하던 자리에 거기 더 있어가지고 거기 다 공사해가지고 이번에 거기다 일단 탕은 끓여야 되니까.
매장.
어? 매장은 아직 매장은
뭐, 매장은 아예 다
아니 아니 저기
설경대.
아, 거기?
매장
아, 거기는 거기는 탕만 끓이고 이제 그 인터넷 좀 다 막아놨는데 포장하고. 일단.
야, 유난히 형 자기가 실수해놓고 뭐라 한다.
여기다가도
세 타임 돌아요. 한 번도 안
신세계 누가 하나 한다 그래가지고 저희도 9월달에 이제
시키는 거 다 해.
다 준비해가지고 대전에는 100평 넘는 매장을 누가 한다고 했더라고요.
그 성원이 이렇게 하고 싶은 거야.
네? 어디?
성원이?
선웅이요?
매장 안에 30평.
예.
주방까지 다.
근데 이게 좋았던 게 뭐냐면은 매장 뒤에 탕을 끓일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또 저장 냉장고 넣을 수 있는 컨테이너가 하나 있었어요. 그래서 넓어서 좋았지.
형 태준이 이름만 아는 거죠? 아까 모르셔도 돼요.
저번주도 정의당 회장 그 8명 거기다 다 해놨다는데. 그러니까 저번 주부터 장사 안 했어요.
우측.
7회.
누가 갔다 아니?
그때
바쁘게 움직여가지고. 아, 휴가에 뭐 아무 데나 1박 2일 갔다 오든가 2박 3일 갔다 오든가. 그 뭐야, 유니폼 집에
바싹 해봐, 바싹. 바싹 한번 해봐, 바싹.
언제까지 다니고
바싹 해봐, 바싹.
어? 벌써 지나야 돼? 예? 23일까지 다 내야 됐어요.
불고기가 아니고
바싹이래. 형이 그거 안 해놨어?
밴드
없어?
왜 밴드도 안 해놨어요?
서랭아.
네?
너 밴드 저기 좀 해. 태훈 씨.
네.
밴드 가입 좀.
아, 네, 알겠습니다.
와, 지금 뭐야 이게?
아침 먹잖아, 아침.
감자야, 감자. 체력이 고향이 그 강원도야. 해영씨 저 뭐야 고향이 감자지.
아니, 60대는 배가 좀 불러야 몸이 좋아. 배고프면 몸이 좋아.
우리 집에서 배고프다고
아하.
안녕하세요.
형님 왜 오랜만이에요?
이 돈 벌어 이 사람은.
그 돈 벌, 나도 돈 벌어야 되는데 지금 이러고 있는데 대회하고.
아니 저 뭐야 그 알바 좀 들어오라니까.
60 넘으면 안 받아준다니까.
아, 내가 공짜로 해줄게.
그 60 넘으면 안 받아준다니까.
공짜로 이거 해줄게 이거.
아이고, 아이고, 죽겠다.
형 얼굴 나와요.
아, 우리 집은 중간에 사람 생각 없더라. 안 먹더라고. 애들도 안 먹고. 아, 어제 코다리 먹고 싶어서 매콤한데 그 저번에 저 뭐야 부대찌개 가가지고 휴가 때 올라오면서 보니까 저녁인데 사람 엄청 있더라고.
엉망진창인 축구다.
그 북한산 그 1시간 가는 거. 가서 보니까 맛은 뭐 그런데 뭔가 하더라고.
그 두 개 있잖아, 두 개.
아니 고기 하고 하고 하나 이제 전에 그 뭐야
사랑아, 대원이 왔어?
거기 그 엄청
대원이.
안 왔어.
알아?
네.
좋다. 아, 잘 잡히네.
쟤도 아버지 닮았네.
아, 사타구니 잡지 마. <laughs>
여기서는 잠깐 지났는데.
멋있네.
2cm만 짧으면 내가 지는
형, 아이스박스 주자, 아이스박스.
어떻게 해요?
물 없어. 왜 얘기를 안 해?
어?
그러면 얘기를 안 해.
야, 승표야. 재필아, 상근아, 이거 좀 형 도와드려.
너무 가까워.
들어가면
아니.
아유, 바보 새끼 저거.
아니, 이거 하나 물 받아가지고 넣고 물로 넣고.
어이구, 유난히가 넓게 쓰네요.
저 형은 안 돼요.
응?
저 형은 안 돼.
니 보고 니는 안 된다고 또 얘기하던데.
아, 그럼 뭐 어쩔 수
서로 서로 갈구는 거야 이거.
없습니다.
희한하네.
아, 내놓지 마. 물 받아야 돼. 물 받아야 돼.
방금 거는 약간 그 오픈 마인드였는데.
슬라이딩 해야지.
근데 키퍼 사람이 유정이 형밖에 없어.
저러면 됐다.
야, 요스가 60대 최도영 씨 같은 막았어 그거.
골이야.
골 넣었어.
저 자식은. 야, 임마, 나도 한 골도 안 먹었는데 저.
보다가 역습을 할 거야 이거.
일로 이쪽으로 올라오셔봐.
안녕하세요.
이쪽으로 올라오세요.
누구야?
네. 아이고 저런.
이번에 계속 젊은 사람들이 차는 거예요?
예. 요번 주 다 오면 다.
아, 다 나오는 거예요?
오, 빠르다.
다 오셔야 돼.
예. 예.
어. 차, 일로 와봐. 어디 가셔. 차 몇 대 예약 받았어요?
예?
차 몇 대 예약 받았어?
아, 한 40대?
40대 받았어요?
갖고 있는.
갖고 있는 게. 어디 나올 때. 이사님, 그거 형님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. 건물 짓고 시작한다고.
아니야, 아니에요.
그죠? 그게 맞는 거예요, 그게.
아, 왜 그러세요?
봐봐, 유난히 형 실책이야. 답이 나와 있어.
없어요, 없어요. 나이스. 예. 진수도 안 되겠는데. 오늘 킥발이 안 나오네.
저는 이번에 한 번 실수해가 봐주기로.
사실. <laughs>
일단은 우리 골키퍼가 좋아. 잘 봤잖아. 몇 개 막았잖아, 아까. 근데 지금 한 방에 그냥 하나 그냥 뭐
때려, 때려, 때려. 나이스.
야, 진수의 저
진수 지극히 하향 평준화가 됐어.
공이
진수 처음 봤을 때 안 저랬는데. 아, 동환이 좋아. 왜?
푸싱.
아, 밀었어요? 41번이 아마 유난히 형 친구일 거예요, 아마. 아닌가?
어디 정상에?
예, 네, 동기.
41분. 예, 예.
뭐 아무튼 저런 말총머리상인데 저분인가 7번인가 뭐 아무튼 저기 좀 스타일이 다 비슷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런 상.
다 말랐나 이거 이제?
나이스. 또 들어갔다.
들어갔다니까.
들어갔어?
들어갔다니까.
두 골 다 집어넣네.
골대로 차면 다 들어가네. 제가 일부러 안 막아주는가 보구나.
아니, 자리를 못 잡네.
일부러 안 막아주나 봐.
마법 같은 매력이에요.
유석이만 죽는 거.
공이 나가려다가도 유석이 형 보면 가까이 와. 마법이지. 예.
잘 차네, 아들이. 오, 훨씬 훨 낫구만.
저희가 근데 이거 지난번 대회 때 이겼어요. 이쪽이랑 해서 결승에서 붙어서 2대1로 이겼어요.
결승까지 갔어. 조직이 상당히 좋은데? 여기 어디야, 이름이?
증산이요.
증산?
우리 여기 공사할 때 저쯤 가서 쳤잖아, 겨울.
코로나 그 시점.
코로나 시기에 공사하고 할 때.
예.
응.
오늘은 조금
확실히 진수는 진짜 구장이 크면은 스피드가 빨라서 못 잡는 것 같아.
여기도 이 정도면 큰 거야. 작은 게 아니잖아.
아, 근데 구립에서 하면은 진짜 못 잡더라고요, 상대방이. 야, 진수야, 그거 내 거야. 김연아. 지난주에 걸려 넘어져가지고 땡그르르 돌았어요.
야, 5번이야?
뭐 열심히 뛴다 지금.
오씨, 많이 줬대.
열심히 9시는 안 정도 뭐 형님.
야, 병철아. 얘 교육을 어떻게 시킨 거야? 아, 네가 동생이냐, 형이냐? 밑이야? 아유, 그럼 안 되겠다. <laughs>
오!
응.
밑으로 올라갔네.
응.
형님.
아?
어.
그 밑에 누구냐?
여기?
아, 그 옆에.
여기? 나.
그러네.
여기? 필령이 형.
필립스는 나한테 자리가 없어. 그 옆에는 누군데?
여기?
아니, 예.
여기? 태용.
야, 5분간에 씨, 그 바로 들어가는 거야?
난 몰라요. 난 너야 나 안 그랬어.
오이씨.
난 밖에 있었는데?
내가 저기에 빠졌는데?
타임을 맞춰서 오니까.
난 금방 밖에 있었는데 왜 언제 안에 들어가 있어? 아니, 인생은 타이밍이에요.
인생은 타이밍. <laughs> 인생은 타이밍.
오, 베유남.
그 인생 이야기 할 그 근본이 되냐? 예?
인생은 타이밍이야. 골키퍼가 저렇게 막으니. 아이고.
야, 승우 good!
헤딩, 헤딩.
오랜만입니다.
네?
왜 이렇게 오랜만이야?
어제가 7대 던지지. 7대. 오늘도 안 나가면 안 돼요.
쫄다고요? 아니, 쫄다고요? 말 잘 들어야지.
Cutback, cutback! 아우.
태용이 형 준비하세요.
왜? 아.
동남이 형 준비하세요.
준비하시고 쏘세요.
어딨어 형님? 영진이 형.
어.
소령아, 혜군이 형 밴드 가입 안 돼 있어요?
네, 그거 제가
너 혜군이 형 이름 모르잖아.
저 알아요.
너 번호 알아?
번호는 모르죠. 그 번호는 몰라요.
혜군이 형 번호 모르잖아. 어떻게 초대하려고?
아직 연인 관계로 발전 안 했기 때문에 번호를 안 물어봤어.
혜군이 형 아이스크림도 사주시고 하시는데 너 빨리 밴드 초대해야지.
네.
저기 9번이 딱 앉으면 괜찮아. 아니 진짜라니까. 라인 봐, 라인 봐. 가까운데 편한데. 됐어. 해, 해, 해.
됐어. 아,
웬일로 60대가 이렇게 많이 나와?
천욱이 형 뒤에 누구야?
몰라요?
대회라 그래. 대회가 가까워져서 그래.
근데 증사는 60대가 잘 없잖아요.
60대가 없어?
영이 형, 야, 저기 천욱이 형 뒤에 누구야?
지금
안녕하세요. 그만 풀어.
몰라요.
그만 풀어.
안녕하십니까?
오늘 쉬는 날이야. 갑자기 쉬게 됐어.
에이.
갑자기 쉬게 됐어. 등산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, 좀 빨리빨리 나 기다리게 하지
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?
말고.
야,
명형도. 아, 진짜.
커피 드세요.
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 예.
잘 지냈어?
야, 이씨. 지금 몸 풀고 왔어. 씨.
어디서 못 풀고 왔는데?
어? 저기 계단에서.
야,
형님하고 형님 빠져.
나는 빠졌어.
나는 다 태워갖고 오잖아.
영남아.
다 태워갖고 오잖아. 아니 다 와.
야,
그냥 와도.
아니,
야, 그거 맛있겠다, 그자?
그냥 와도 다 와. 사드릴까?
내가 다 태워갖고 왔잖아.
알았어. 알았어, 알았어.
근데 맛있게 보여.
지금 운동하고 있어요.
아니 영남이 먹는 게 보여 너무 맛있게 보여서.
철수 형은
믿지 마, 병남이.
어때? 아니 빨리 어떠냐고.
오, 좋아, 고영.
형이 형. 영이 형 한잔 어때요?
가져왔는데
영이 형 한잔 어때요?
여기서 참.